첫째 밤하고 게임 끄고 싶었는데 이게 둘째 밤 연결되네 바로 아바다 오늘 지금 첫째 밤만 하고 딱 깔끔하게 여러분들 뭐 뭐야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어 그냥 끌라 했는데 어뭐 둘째 밤이 바로, 되, 바로 되냐 근데 이게 제 기억에 한 이게 1시부터 움직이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나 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이거 지금 하루만에 그냥 막다 깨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 하루만에 얘기한 거야5일 밤까지 다 깨버리는 거 아니냐? 너무 쉬운데 이거 누르면 뭐 저주 걸린다 그런 말도 있어. 이거 누르면 프레디가 더 빨리 움직인다. 맞아. 야, 고메가 아니야? 야, 가라? 솔직히 야, 1 1시전까지는 11시 전까지는... 야, 야. 짜식 야, 야. 야, 그또어 어디 어어 어, 뭐, 벌써, 벌써 여기까지 와. 야, 장난하냐? 뭐, 어, 벌써 여기, 벌써는 뭐, 여기까지 와. 아, 참, 진짜, 뭐 지금 이제 하신데 배터리 85% 남은 거 실화야? 얘들아, 이건 좀 아니지. 어? 아, 이거 참 애들이 참 배려가 없어요, 배려가. 아, 참, 배려가 있어야지, 요즘 애들이 막. 아이고 참 진짜 어이없네. 대장은 안 움직인 이렇게 어, 이 씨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죄송해요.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죄송합니다. 뭐가 있나 보네. 아아, 아아, 아. 아 애들 갱 너무 잘아아아 자... 자식들아 아. 야 뭔데 뭐죠? 어야 뭔데? 어야 지금 지금 헤드셋 빼고 있었어요 저 지금 님들아 어 여러분 저 진짜 지금 헤드셋 빼고 있었어요 어어 이제 어, 이게 사프를 해야 되는데 너도 어, 너도 사프하기가 힘드네 아 이거 안 보여 이거 뭐야 아 이거 진짜 참 아, 이거 좀, 뭐야, 여기 잘 보이게 좀 해주시지. 아, 이거 뭔, 뭐, 뭡니까, 제작자님? 뭡니까, 뭐예요? 아, 이거 참. 아, 제작자님, 좀, 뭐야, 하루하루 뛰엄뛰엄 할수 있게 좀만들 야, 뭐, 두또 왔니? 넌 여기서 계속 있고. 넌뭘 자주 와. 그래, 가. 어? 그래, 가. 어딨어? 너또 여기 있지, 뭐. 이어어얘이어에이어이어이어 hey. oh. 망, 이어서. 이어 이어서. 이어서. 야어서 이어서. 데어마어디갔어 아마 여기구나. 하만가 못 뭐, 보여줘고. 여기구나 아마. 얘들아. <laughs> 아니 여기서 뭘 자꾸 다들 여기서 왜 정모하고 있어. 지금 얘뭐 계속 오네. 이거 또 어디 갔니? 이거 없는데. 트랜이 나왔니? 빨리 좀닫왜 여긴 야아좀 얘들아 얘 들아, 형 진짜 지친다, 얘들아. 어떻게 꺼졌어? 야, 너희 진짜 참혀 가지고 노네. 아 쏘고 놀아, 이 토끼. 여기. 상하고 좋아. 뭐야 근데 니들 축제 풍님 뭐 저기 뭐야? 여기 파티룸인가? 여기 뭐야? 여기 디너 디너 저기 여기서 뭐어디까지어기이니 저기... 얘는 좀, 나, 근데. 얘는 진짜, 는 진짜, 그지 같았는데, 얘는 좀 그래도. 야, 3% 2%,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어? 예 아, 어아 힘들어.